손님한테 콜이 왔다! 중개사가 먼저 손님한테 전화하는 경우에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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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한마디로 추리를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지주.
손님한테 콜 왔을 때 어떤 식으로 상담하는지 저의 방법, 저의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부동산 광고를 보고 손님한테 전화가 왔을 때 그 손님한테 알아낼 수 있는 정보들이 있잖아요. 찾는 금액, 주택이냐, 그냥 뭐 원룸을 찾는다, 투룸을 찾는다, 아니면 사무실을 찾는다, 주택 부지를 찾는다, 주택일 때 입주 날짜, 왜 그날 입주를 해야 되는지. 아, 제가 3월 달에 개강이어서요. 기존에 저 살던 집 만기 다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유들이 다 있잖아요. 그 이유들에 따라서 조건들이 바뀔 수도 있어요. 주말이 언제야? 저 4월 1일에 이사할 거예요. 지금 집이 만기 되시는 거예요? 만기는 4월 16일이고요. 그 전에 천천히 이사하려고 그냥 1일쯤에 계약할 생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바뀐다면 반드시 1일이 아니라 16일까지 보름이 더 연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부적인 이유들도 한번 여쭤보는 게 좋아요. 전세일 때에는 대출 받는지, 받는다면 어떤 대출인지, 대출 금액 얼만큼 받는지, 나머지가 자기 자본금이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묻는 것 중에 하나가 은행에도 아직 가보지 않았는데 자기가 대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 심사하기 전에 집을 먼저 보시는 손님들이 정말 많아요. 저 역시도 그런 적이 많이 있는데 하루 이틀에 걸쳐서 우리가 집을 다 정해놨어. 임대인이랑도 조율 다 끝냈고 이제 계약금이 들어가면 돼. 근데 대출이 안 나와. 그런 것도 한 번씩 물어보고, 주차 필요한지, 반려동물 있으신지, 왜 그 위치에 살고 싶은지, 더 구체적으로는 혼자 사시는지, 자매끼리, 친구끼리, 직장 동료끼리 사는지 이런 거를 알면 알수록 더 매물 찾기가 수월해지겠죠?
지주.
근데 다 물어보기에는 그렇거든요. 전화만 실컷 다 알아놓고서 다른 중개사랑 보면 완전 끝이잖아요. 뭐하러 내가 이렇게 했어요. 그런 거를 다 떠나서 미팅 시간을 잡아야 돼요. 이건 약간 그런 거죠. 우리가 밥을 먹으려면 숟가락은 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차를 타려면 문 먼저 열어야 되는 거고, 뭐 강아지 산책을 시키려면 배변 봉투 이런 거라도 챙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주 기초적으로 계약을 하기 위해서는 손님을 어쨌든 만나야 돼요. 원격으로 계약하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 일단은 미팅 시간을 꼭 잡는다를 명심해놓고 하셔야 됩니다. 전화했다가 끊고서 아 맞다 이거 물어봐야 되는데 다시 전화해서 저 아까 전화했던 중개사인데요. 혹시 이러이런 건 어떻게 되시나요? 뭐 이렇게 다시 물어본 적도 있어요. 이게 뭐야. 너무 초짜 같잖아. 그래서 그 다음에는 대본을 짜봤어요. 손님이랑 전화통화를 잘 못하실 것 같은 분들은 이렇게 대본을 임의적으로 만들어놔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컴퓨터 바탕화면에도 메모지를 띄워놔도 되는 거고, 아니면 핸드폰에도 띄워놔가지고 손님 전화 오면 바로 그 창 띄워가지고 그거 보고 차라리 읽던가, 그러면 확실히 좀 멘트가 정리가 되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처음 했던 대본 한번 읽어볼게요.
띠리링 띠리링 탁. 네, 지주부동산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광고 보고 전화 드렸는데요. 그 매물 번호 한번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있는 방은? 네, 뭐 있다. 나갔으면? 나갔다. 네, 방 아직 있고요. 혹시 입주 예정일자를 언제쯤 생각하고 계세요? 아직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집 한번 보려고요. 이번 달 내에 이사할 거예요. 저 다음 주 토요일쯤 이사해야 돼요. 이렇게 이제 상황별로 있죠. 그 근처가 회사이신가요? 회사가 어디 쪽에 있어서 그 근처면 좋아요. 아, 거기가 학원 근처여서요. 지하철 이 라인이면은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대답하고 뒤에 뭐 하나 물어보고 대답하고 입주 언제이신가요? 대답하고 그쪽이 혹시 회사 쪽인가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할 수도 있고요. 초반에는 저도 전화로 이렇게 다 일일이 물어봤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전화가 길어지는 것보다는 어쨌든 만나는 게 좋으니까 네, 보실 수 있고요. 제가 4시에 다른 미팅이 있어서 6시쯤 보실 수 있을까요? 제가 6시 반에 퇴근을 해서 7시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7시에 제가 회사 앞으로 갈게요. 이따 뵐게요. 이런 식으로 얼굴 보고 상담을 하는 거죠. 상담도 빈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콜 왔던 그 광고 금액대 매물들을 종류별로 쫙 뽑아 간다든지 그 안팎으로 좀 준비를 해 가든지 매물을 잔뜩 뽑아놓고 차 안에서 상담을 하면서 아예 아닌 매물들은 배제하고 나머지들만 보는 거죠. 통화 중에 전화 오면은 또 뜨는 거 있잖아요. 뭐라 그러지 그거를? 그것도 업무폰에서는 꼭 해놓으시길 바라고. 영업의 기술? 그 시간 약속을 먼저 잡는 사람이 주권을 잡는다? 이랬거든요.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하진 않지만 3시에 뵐게요. 아, 제가 3시가 안 돼서 4시 이후여야 되거든요. 4시 40분쯤 이렇게 시간을 꼭 중개사가 먼저 잡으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금액이랑 이사 날짜, 입주 날짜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나머지는 임대인이랑 아니면 집을 보면서 조율해서 어떤 거는 포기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바로 내일 모레인 사람도 있고 다음 주인 사람, 이번 달인 사람, 몇 달 뒤인 사람도 있고 내년인 분들도 있어요. 이사가 아주 한참 멀었는데 실컷 다 보여주고 나서 일동 당황 이렇게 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는 꼭 여쭤보고 그 다음에 미팅 시간을 잡는 거예요. 기본으로 해야 됩니다. 손님한테 전화를 먼저 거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 부동산 누구누구예요? 라고 인사를 했어요. 그럼 그 상대방이 대답을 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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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대답하는 한마디를 듣고 그 느낌을 따라해요. 저의 개인적인 꿀팁입니다. 아, 네! 아, 네. 무엇 때문에 전화했는데요. 네, 여보세요. 어제 뵀던 중개사인데요. 지금 통화 가능하신가요? 제가 5분 뒤에 다시 전화할게요. 네, 여보세요. 예, 어제 뵀었던 중개사인데요. 지금 통화 가능하신가요? 아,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이톤인 사람한테는 똑같이 하이톤, 말을 작게 하는 손님한테는 나도 말을 작게 하고, 천천히 하는 사람한테는 나도 천천히 하고, 말을 빨리 하는 사람한테는 저도 빨리 대답을 하는 거죠. 약간 이것도 심리의 기술인 것 같아요. 자기와 같은 템포, 같은 분위기로 통화를 하면은 긍정적이고 좋은 느낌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손님과 전화를 하실 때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